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떠나볼 여정은 어쩌면 우주의 마지막 장, 신약 성경의 요한계시록 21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곳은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같은 굉장히 강력한 이미지들로 가득 차 있는데요.
그렇죠.
오늘은 이 텍스트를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인류의 가장 오래된 희망이 담긴 이 청사진을 함께 둘러보는 가이드 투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은 비유네요.
이 궁극적인 비전은 대체 어떤 모습이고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자, 그 투어의 첫걸음은 아주 충격적인 선언으로 시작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모든 게 사라지고 심지어 바다까지 없어졌다는 건데 와, 정말 급진적인 리셋이네요.
그렇죠. 보통 종말이라고 하면 파괴나 공포 이런 걸 떠올리기 쉬운데 여기서 보여주는 건 절망적인 끝이 아니라 완전한 새로 고침에 가까운 거죠.
새로 고침이요.
네, 여기서 가장 흥미로운 디테일 중 하나가 바로 바다가 다시 있지 않더라 하는 부분이에요.
네네, 그게 좀 의아했어요.
고대 근동 세계관에서 바다는 예측 불가능하고 혼돈과 악, 죽음의 세력이 출몰하는 공간으로 여겨졌거든요.
아,
국가와 민족을 가르는 분리의 상징이기도 했고요. 그러니 바다가 사라졌다는 건 단순히 지형이 변했다는 뜻을 넘어서는 겁니다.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 사실 현대인에게 바다는 휴양지나 낭만의 공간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바다가 없다니 좀 삭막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저희가 가진 상징이랑 원문의 상징이 이렇게 다르다는 걸 짚고 넘어가니 이해가 확 되네요.
바로 그겁니다.
결국 혼돈과 불안, 분리의 근원이 완전히 사라진 평화로운 상태를 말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우리 시대의 상징으로만 읽으면 그 깊은 의미를 놓치기 쉽죠. 이건 모든 불안이 근절된 절대적인 안식의 상태를 선포하는 굉장히 강력한 상징적 언어인 셈이에요.
그렇군요.
그리고 그 평화의 정점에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이라는 도시가 내려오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마치 신부가 남편을 위해 단장한 모습 같다고 묘사되죠.
그리고 곧바로 아마 이 장 전체에서 가장 유명하고 또 가장 큰 위로를 주는 약속이 나오잖아요.
네.
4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인간이 겪는 모든 종류의 고통이 끝난다는 선언인데 이건 정말 시대를 초월해서 모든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구절 같아요.
맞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누가 눈물을 닦아주는가 하는 거예요. 그냥 고통이 사라진다가 아니라
아, 신이 직접 닦아준다.
네, 신이 직접 닦아준다고 표현하거든요. 바로 앞 3절에 그 이유가 나오는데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라고 말합니다.
아,
즉, 이 새로운 세상의 핵심은 어떤 환경의 변화라기보다 관계의 완전한 회복에 있다는 거죠.
관계의 회복이요?
네. 신과 인간 사이에 어떤 장벽도 없이 바로 곁에서 모든 아픔을 어루만져주는 극도로 친밀한 관계. 그것이 모든 고통이 사라지는 근본적인 이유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결국 모든 문제의 해결책은 관계의 회복이라는 핵심으로 돌아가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 놀라운 약속과 비전이 모두에게 해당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바로 뒤 8절에서는 두려워하는 자, 믿지 않는 자, 흉악한 자 같은 특정 부류의 사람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 즉 둘째 사망에 던져진다고 꽤나 무서운 경고를 하거든요.
네, 맞아요.
희망과 경고가 너무 선명하게 대비되는데요.
네. 이 비전은 무조건적인 유토피아가 아니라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상속, 뭐랄까 유업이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요?
네, 여기서 이긴다는 건 단순히 전투에서의 승리가 아니라 신앙적, 윤리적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올바른 선택을 하는 것을 의미하죠. 새로운 창조의 질서에 참여하기 위한 조건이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 그럼 이토록 완벽하고 또 어떻게 보면 배타적이기까지 한 이 도시는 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해지는데요.
네.
마침 천사가 나타나서 어린 양의 아내인 이 새 예루살렘의 청사진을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네.
그런데 이 묘사를 보면 와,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묘사는 문자 그대로의 건축 설명서라기보다는 그 안에 담긴 상징을 통해 도시의 신적인 영광과 완전함을 전달하려는 의도로 보셔야 해요.
상징이군요.
네, 하나하나가 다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상징의 집합체죠.
오상 도시의 크기부터가 심상치 않아요. 금갈대로 측량했더니 가로, 세로 높이가 전부 1만 2천 스타디온이라고 나오거든요. 잠깐만요. 1만 2천 스타디온, 이게 어느 정도 크기인지 전혀 감이 안 오는데요.
오,
좀 와닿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엄청나게 큰 규모죠. 1스타디온이 약 185m 정도 되니까 12,000 스타디온이면 한 변의 길이가 대략 2200km에 달합니다.
2200km?
네, 감이 오시나요? 서울에서 방콕까지의 직선거리와 비슷해요.
와,
그런데 이게 그냥 넓이가 아니라 가로, 세로, 높이가 똑같은 완벽한 정육면체라는 겁니다.
정육면체요?
네, 서울에서 방콕까지의 거리를 그대로 쌓아 올린 높이의 구조물인 거죠. 이건 리얼한 도시계획이 아니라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신적인 스케일을 보여주려는 의도라고 봐야 합니다.
와, 2200km짜리 정육면체요? 이건 도시라기보다 무슨 스타트렉에 나오는 보그 큐브 같은데요. 완전히 비현실적인 느낌인데 이게 정말 문자 그대로 받아들일 만한 묘사인가요?
너무 기이하게 느껴져요.
바로 그 기이함이 핵심입니다.
아, 그런가요?
그 비현실적인 모습이 우리에게 이건 당신들이 생각하는 그런 차원의 도시가 아니야 라고 말해주는 거죠. 도시계획에 대해 생각하는 걸 멈추고 신적인 상징에 대해 생각하도록 강제하는 장치인 셈이에요.
그렇군요.
그리고 왜 하필 완박한 정육면체일까요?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연결점이 하나 있습니다.
오, 뭔데요?
구약 성경 전체를 통틀어 완벽한 정육면체 형태를 가진 공간이 딱 하나 있었거든요.
어, 정말요? 그게 뭐죠?
바로 성전 가장 깊은 곳에 있던 지성소입니다.
아,
신의 임재가 머무는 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단 하나의 공간이었죠.
아, 지성소도 정육면체였군요. 그렇다면 도시 전체가 지성소라는 뜻이 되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이 건축 설계가 전하는 혁명적인 메시지예요.
와.
이 새로운 현실은 내부에 특별한 교회나 성전이 있는 세상이 아닙니다. 도시 전체, 나아가 삶의 모든 영역이 곧 성전이고 지성소가 된다는 뜻이죠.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분이 완전히 사라지는 겁니다.
하.
신과의 분리가 완벽하게 끝났다는 건축적 선언인 셈이죠.
와, 이건 정말 엄청난데요? 그냥 도시가 크고 아름답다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었군요.
그렇죠.
도시의 형태 자체가 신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네요?
네.
그럼 도시를 만든 재료들은 어떤가요? 제가 보기엔 이건 무슨 도시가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사치스러운 보석함 같아요.
하하, 그렇죠.
성곽은 벽옥, 도시는 맑은 유리 같은 순금, 성문은 각각 하나의 진주로 되어 있다고 하고요. 이 모든 사치의 의미는 뭘까요?
여기서의 보석들도 단순한 부나 사치를 상징하는 게 아닙니다. 핵심은 빛이에요.
빛이요?
네, 벽옥, 수정, 맑은 유리 같은 순금, 진주, 이 모든 재료들의 공통점은 빛을 투과하거나 반사해서 영롱하게 빛난다는 거죠.
아,
이 도시는 스스로 빛을 내는 게 아니라 신의 영광이라는 빛을 받아 온 도시 전체가 그 빛을 반사하고 투과하며 존재하는 공간이라는 걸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도시 자체가 신의 영광을 담는 그릇이자 프리즘인 셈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군요. 또 숫자 12가 계속 반복되는 것도 인상적이에요.
네.
문이 12개인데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이 쓰여 있고 성곽의 기초석도 12개인데 12사도의 이름이 쓰여 있고요.
네, 숫자 12는 구약의 12지파와 신약의 12사도로 대표되는 신의 백성 전체, 즉 완전함을 상징합니다.
아, 구약과 신약의 통합.
네, 구약의 백성과 신약의 백성이 하나의 새로운 공동체 안에서 완벽하게 통합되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 모든 상징을 종합해보면 신의 임재가 가득한 완벽하게 통합된 공동체가 사는 빛으로 충만한 거대한 보석 큐브 도시. 대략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 도시 안에서의 삶은 실제로 어떤 모습일까요? 여기서 또 한 번의 반전이 나오죠.
그렇죠.
22절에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라고 말합니다. 앞서 도시 전체가 지성소 같다고 하셨는데 아예 성전이 없다는 건 무슨 뜻이죠?
이것이야말로 이 도시의 가장 핵심적인 특징이자 앞서 나눈 지성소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아,
성전이 왜 필요 없느냐? 바로 그 뒤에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고 설명해 주죠.
하나님과 어린 양이 성전이다.
네, 인류 역사 내내 종교는 신을 만나기 위해 특별히 지성된 장소, 즉 성전이나 교회, 사원 같은 곳에 가는 행위였잖아요.
네, 그렇죠.
이 비전은 그 개념 자체를 완전히 소멸시켜버립니다. 더 이상 신을 만나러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아,
왜냐하면 신의 임재 자체가 바로 성전이고 당신은 이미 그리고 영원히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배와 삶이 분리되지 않는 완전한 합일의 상태를 보여주는 겁니다.
와, 교회에 간다는 개념이 사라지는 세상이라니 정말 근본적인 변화네요.
그렇죠.
비슷한 맥락에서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는 구절도 나오고요.
맞습니다.
자연적인 광원조차 필요 없는 세상이군요.
네, 모든 빛의 근원이 신의 영광 그 자체라는 뜻이니까요. 이는 곧 어둠, 즉 죄나 무지, 슬픔, 고통 같은 부정적인 것들이 존재할 수 있는 여지 자체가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밤이 없다는 거군요.
네, 그래서 25절을 보면 성문들을 밤낮으로 닫지 않는다고 해요. 애초에 밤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졌기 때문이죠.
항상 열려있는 문이라 굉장히 개방적이고 환영하는 느낌을 주네요.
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온다고도 하고요. 그런데 여기서 또 모순처럼 보이는 지점이 있어요.
어떤 점이죠?
문은 항상 열려 있는데 아무나 들어갈 수는 없다는 거잖아요.
아, 네.
27절에 무엇이든지 속겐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고 아주 명확하게 선을 긋고 있거든요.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이건 마치 최고 수준의 보안 시스템을 갖춘 건물의 로비와 같아요.
아,
문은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어 활짝 열린 것처럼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정교한 인식 시스템이 있어서 자격이 있는 사람만 통과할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문이 열려 있다는 것은 그 도시의 자신감과 환대의 표현이지만 동시에 그 도시의 절대적인 거룩함과 순결함은 철저히 유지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자라는 표현은 그 자격이 인간의 노력이나 공로가 아니라 신의 주권적인 선택에 달려있다는 뉘앙스도 담고 있고요.
오늘 저희는 요한계시록 21장에 그리는 새 하늘과 새 땅으로의 투어를 함께 해봤습니다.
네.
처음 세상의 모든 눈물과 고통이 사라지고 신과 인간이 완벽하게 회복된 관계 속에서 함께 거하는 모습을 봤고요.
그렇죠.
특히 그 중심에 있는 새 예루살렘은 그 상상을 초월하는 크기와 눈부신 재료, 그리고 그 구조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신학적 메시지라는 걸 알 수 있었네요.
맞습니다. 이 모든 화려한 상징들, 즉 보석으로 된 성벽, 정육면체 구조, 성전의 부재, 밤이 없는 세상 등은 결국 단 하나의 핵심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회복된 관계.
바로 완벽하게 회복된 관계죠. 이 장은 단순히 먼 미래에 대한 환상적인 그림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신앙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목적지가 어딘지를 제시합니다. 고통의 종식과 신과의 완전한 연합. 그것이 기독교가 제시하는 최종적인 희망의 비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계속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 속에서 24절과 26절을 보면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는 구절이 있었죠.
네, 있었죠.
여기서 말하는 만국의 영광과 존귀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인류가 역사 속에서 이룩해온 문화, 예술, 학문 같은 찬란한 성취들이 정화된 형태로 이 새로운 세상에 포함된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이것 역시 전혀 다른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상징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해 보시는 것이 오늘 나눈 이야기를 여러분의 삶 속에서 더 깊이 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